안녕하세요. 오늘 피씨를 소개해드릴 써멀테이크 사의 귀염둥이 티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씨는 라라랜드 조합의 블랙 화이트 두 가지로 준비했는데요. 에이엠디 칠천오백 에프와 알엑스 육천팔백, 알엑스 칠천팔백 엑스티, 에이엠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알엑스 칠천팔백 엑스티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했습니다. 게임 테스트 영상 같이 보실까요? 테스트는 큐에이치디에서 진행했습니다. 먼저 에이엠디 칠천오백 에프와 알엑스 육천팔백부터 시작해볼까요? 보시다시피 큐에이치디에서도 훌륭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많은 분들이 에프에이치디 모니터를 가장 많이 쓰실 텐데요. 에프에이치디 최고의 가성비를 찾으신다면 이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에이엠디 칠천오백 에프와 알엑스 칠천팔백 엑스티입니다. 알엑스 육천팔백 조합보다 약 이십 프레임 정도 차이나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큐에이치디 환경에서 게임을 하시고 계신다면 칠천팔백 엑스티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씨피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알엑스 칠천팔백 엑스티 게임 테스트입니다. 게임에 따라 다르겠지만 칠천오백 에프와의 조합보다 약 이십 프레임 이상 차이나는 게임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배틀그라운드 같이 씨피유 영향이 높은 게임 같은 경우는 훨씬 많이 차이가 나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연막 같은 특수한 상황에 프레임 드랍되는 것까지 고려한다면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조합이 좋겠네요.
칠월 이십일 기준으로 에이엠디 칠천오백 에프는 약 이십만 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는 약 오십만 원, 알엑스 육천팔백은 오십만 원, 알엑스 칠천팔백 엑스티는 약 칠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이 부품들은 비슷한 스펙의 그래픽카드보다 더 뛰어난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게다가 십 대 한정으로 출시된 VIEW 이백칠십 SP Edition과의 조합으로 요즘 유행하는 어항형 케이스의 포인트로 써멀테이크의 캐릭터 티티가 그려져 있어 디자인 면에서도 정말 훌륭합니다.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버전으로 제공되며 각각 다른 디자인의 티티 캐릭터가 그려져 있습니다. 색상과 캐릭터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네요. 어떠셨나요? 귀여운 티티가 소개해드린 라라랜드 피씨 블랙 버전과 화이트 버전, 십 대 한정인 만큼 특별한 혜택도 있어야겠죠? 해당 케이스로 구성된 조립 PC 구매 시 써멀테이크사의 엘아이티 에이알지비 패널 세 개 무료 장착 혜택과 써멀테이크사의 그래픽카드 지지대를 무료로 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해보았습니다. 가성비와 디자인을 모두 잡은 라라랜드 피씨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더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를 원하시면 아래 유알엘을 클릭하시거나 피씨포맨 홈페이지 카카오 채널로 문의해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